안녕하세요. 저는 세무법인 엑스퍼트 본점의 김조겸 대표 세무사입니다. 저희 세무법인 엑스퍼트는 여섯 명의 전문 세무사가 모여 설립한 가장 혁신적인 세무법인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시작했지만 약 오천여 개 고객사와 육십여 명의 직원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는 본점과 전문 업종 중에는 크리에이터 센터와 건설 부동산 센터를 맡고 있습니다. 처음 위하고티 세무혁신 포럼이라고 하는 행사를 참여해서 원 에이아이의 시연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세무 업무에 있어 생산성을 두 배 이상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우리 직원분들이나 그리고 비서로서의 역할을 대신해 줌으로써 우리 업무에 가장 많은 단순 반복적인 업무나 간단한 세무 상담, 자문과 같은 이런 업무들을 에이아이가 대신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 세무 업무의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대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인공지능 기술의 활용에 대한 저희 관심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원 에이아이 서비스 오픈에 대한 광고가 나올 때 가장 먼저 신청한 세무사가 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원 에이아이는 아직 초기이지만 점차 얼마나 발전해 나갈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이렇게 고도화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하나하나씩 겪어보면서 우리 근무 세무사나 일반 직원분들이 하는 그런 업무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이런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으로 우리 원 에이아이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기능은 민원증명 발급 기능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고객분들로부터 요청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세청 홈택스에서 발급하는 민원증명 서류뿐 아니라 위하고에서 발급되는 자체적인 민원증명 서류까지 한마디 메시지로 쉽게 발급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편리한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직원의 업무 관리 기능입니다. 원천세 신고나 지급명세서 같은 이런 중요한 신고가 국세청 홈택스에 잘 제출됐는지, 이런 신고서의 작성 현황과 급여대장 마감 등 간단한 업무 진행 사항을 원 에이아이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약 이십여 명의 직원이 있기 때문에 업무 진행 상황이나 프로젝트 관리가 굉장히 힘든데요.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수단으로 정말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이고 오류가 발생하기 쉬운 업무를 자동화함으로써 업무의 정확성과 품질이 향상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조세특례 및 감면의 검토인데요. 사람이 일일이 확인해야 했던 요건들을 원 에이아이가 먼저 검토해서 가이드를 잡아준다면 법인세 신고나 소득세 신고에 소요되는 시간들을 많이 단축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직원들의 업무 효율도 극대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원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면 시장 내 경쟁력이 강화되어 신규 고객 유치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로 개업한 세무사입니다. 직원을 여러 명 채용하는 게 인건비 부담이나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요. 민원증명서류 발급이나 간단한 업무 정도는 혼자 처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고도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직원 수가 열 명 정도 되는 조직화된 세무사무소나 세무법인입니다. 직원이 열 명 정도 될 때부터 인사관리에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는데요. 신입 직원을 대체할 수 있는 단순 반복적인 업무, 민원증명 서류 발급, 업무 일정 등록 등 간단한 업무를 대체하며 업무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고도화가 될지 가늠이 되지 않을 정도로 사실 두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통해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관심을 갖고 하나하나 실행해 나간다면 인공지능 기술에 의해 대체되는 세무사가 아니라 인공지능 기술을 잘 활용해서 앞서가는 세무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